밭길 따라 소박하게 핀 할미꽃처럼 평생을 농토에서 보낸 우리네 엄마의 이야기입니다.
잘 뽑히는데요?
유독 길었던 장마 탓에 시기를 놓친 땅콩 수확을 돕기로 했습니다. 비구름이 지나간 자리를요, 냉큼 차지한 무더위가 얼굴에 사정없는 땀 줄기를 만드네요.
어, 저 원장님 이제 땀이 뚝뚝 떨어지네요.
엄청 고통스러운 땅콩인데요. 진짜 땀의 결실입니다.
저 땀 보세요.
먹는 건 참 간편한 땅콩인데요.
아이고.
땅에서 캐내는 건 전혀 쉽지 않았습니다.
아, 이제 심심풀이 땅콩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심심풀이 땅콩이란 말은 이제 이런
정말.
땀콩이네요, 땀콩.
<laughs> 예.
자, 이렇게 따도 되는 거죠?
예, 예, 그냥, 그냥 막 따요.
이게 하나하나 딸리니까 큰일이네.
한꺼번에 따야 돼요. 하나하나 따지 마시고.
시간이 많이 걸려.
아, 한꺼번에? 어머니, 땀이 비 오듯 하네, 진짜.
아이고.
아이고.
거기다가 지금 막
하나 지금 열,
집에 가시면 허리 펴지도 못하겠는데요?
허리가 누우면은 뼈가 티 나와가지고
네.
아이고.
이러다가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땅에 허리가 안 닿아.
그러면 어머니가 아주 오래전부터 그럼 허리가 많이 굽으셨던 거예요?
네네. 중학교 때 어 제가 이제 한번 학교에 엄마가 찾아오신 적이 있는데 저희 학교에.
음. 예.
근데 이제 그날 제가 그 백일장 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는 날이었어요. 근데 <laughs> 엄마가 보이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오! 예, 예,
그래가지고 막 엄마가 아는 체를 하니까 저한테 이제 그러니까 저한테 친구들이 엄마냐, 엄마냐, 할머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너희 엄마야?
예, 예, 예. 음.
할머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순간 어린 마음에 되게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라는 말을 못 하고 그때는 그냥 친구들한테 얼버무리면서 친구들하고 그냥 쌓여서 돌아 이렇게 그냥 돌아서서 갔던 적이 있거든요.
예, 예.
집에 돌아와가지고 엄마한테 또 왜 학교에 왔었냐고 <laughs> 안 와도 되는데 <laughs> 이제 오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어. 그때가 그러면 중학교 이 학년?
한 이 학년 정도 됐을 때요. 네.
너무 속상했어요.
네.
다른 엄마들처럼 허리가 안 굽었으면 당당하게 엄마라고 소개를 하고 그 했을 텐데 얼마나 지 어린 마음에 상처가 됐으면은 그 모른 척하고 애들하고 가버렸을까 그런 마음에 그 축하해 주러 가서 그 상 받는 거 보지도 못하고 돌아올 때 진짜 많이 눈물 나더라고요.
음. 음. 그, 음. 그러니까 어머니의 눈물은 오히려 자식들 걱정해서 눈물이 나시는 거네. 속상하고 서운한 것보다는
예, 예.
네, 당연.
그때 그때 그렇게 했던 거 너무 후회되죠.
네, 되게 후회되죠. 되게, 음, 되게.
그렇죠.
어린 딸의 가슴에 심어진 작은 죄책감마저도 자신을 탓하면서 살았던 지난 세월입니다. 그 아픔마저 살기 위해서 농토에 묻어야 했습니다.
아.
서로의 마음에 자리 잡은 미안함을 내고향 닥터가 조금이나마 보듬을 수 있을까요?
어. <laughs>
어머니와 수희 씨의 오랜 소망을 이루러 떠날 시간입니다.
예, 안쪽에 들어가서 앉으시면 되고, 따님 잠깐 가운데.
네. 긴장과 기대감을 안고 나서는 길. 이 길을 돌아올 땐 몸도 또 마음도 가벼워져 있길 바랍니다. 사실 어머니에게 병원이란 아픈 남편을 위한 장소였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병원을 오가면서도 당신의 아픔은 털어놓을 생각조차 못했다고 합니다. 이십 년간 견뎌온 그 고통, 낱낱이 살펴봤습니다. 어머니 하면 우리 막내 따님한테는 어떤 존재였어요? 어떤 느낌이었어요? 엄마가.
아이들도 많고 한데 이제 그 아이들 뒷바라지를 하기 위해서는 일을 안 하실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엄마를 생각하면 희생이라고밖에 네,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희생이란 말이 제일 먼저 떠오르고 어, 그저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뿐이죠. 음.
어머니는 자신의 몸을 밑거름 삼아서 다섯 남매를 보란 듯 키워냈습니다. 일찍부터 닳고 망가진 몸이었지만 자식들을 위해서라면 언제든 내어줄 준비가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평생 강인할 것 같았던 어머니는 서서히 깎여 나가고 있었습니다.
예. 이거 보면 여기 굳은 살이 배긴 거 보면 아주 굳은 살 까맣게 배겼잖아요.
어,
오랫동안 기대신 거거든요. 이렇게 동그란 원통형으로 뼈가 돼야 되는데 완전히 쐐기형으로 그냥 다 압박골절돼서 허리가 많이 꺾여 있으세요.
아하.
근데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건너뛰어서 이제 골절이 있기 때문에 뭐 하나를 한다고 해도 밑에 있는 애가 또 무너질 가능성이 또 많아서.
이 휜 거는 압박골절이 원인이 돼서 그럴 수도 있, 그렇긴 하지만은 근육이 약한 병들을 가진 분들은 다 척추가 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근육이 생기면은 이제 힘이 생기는 그 원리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관절염이 안쪽 무릎, 바깥쪽 모두 연골판도 닳아있고 연골이 다 닳아서 지금 뼈랑 뼈가 맞닿고 있어요. 인공관절 수술로 관절을 완전히 새로 바꿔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척추 잡아주는 운동 우리 물리치료실에서 해드리는 거 잘 하시고 일단 무릎은 튼튼하게 고쳐드릴게요. 예.
불편한 몸으로 농토를 가꾸고 돌보는 동안 굽고 휘어졌던 양쪽
이쪽으로 와요.
큰 거를
발가락, 어떤 상태일까요?
네. 지금 아픈 발가락이 엄지발가락도 아프고 두 번째 발가락도 아프고 각도도 좀 심하고 아픈 원인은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관절염이 왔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십칠 도 정도면은 굉장히 심한 정도 무지외반증이구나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사진으로 봤을 때는 왼쪽이 조금 더 심해요. 양쪽을 동시에 해도 어차피 휠체어 같은 거 타고 다니시는 분이라 양쪽을 동시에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느 곳 하나 성한 데 없는 어머니의 몸 치유해 보려고 합니다.
평생을 해온 고된 노동과 교통사고의 후유증은 어머니의 허리에 굴곡을 만들고 지독한 고통까지 안겨줬습니다. 신경 성형술을 통해서 변형된 허리뼈에 눌린 통증 부위를 치료해드렸습니다. 유리 위를 걷는 듯한 아픔에 걷는 것마저 두렵게 만들었던 무릎과 양쪽 발 역시도 그 고통을 덜어드렸습니다. 연골이 모두 닳은 왼쪽 무릎은요, 인공관절로 교체를 했고, 변형된 엄지발가락에 밀려서 올라간 두 번째 발가락은 무지외반증 수술을 해서 제자리를 찾아드렸습니다. 참고 견딘 시간만큼 긴 수술을 버텨낸 어머니.
빨리 회복되셨으면 좋겠어요.
작은 몸에 짊어졌던 삶의 무게를 덜어낼 수 있었을까요? 수술 후 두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새 계절은요, 붉은빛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계절이 이렇게 바뀌는 동안 어머니의 몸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어머님, 계세요? 어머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두 달 전 어머니는 온몸을 관통하는 고통 탓에 매일 오가는 발길마저도 붙잡히곤 했었죠.
걷는 게 제일 무서우니까.
그저 편안하게 걷고 싶었던 어머니의 소망이 이뤄졌습니다.
허리를 그냥
예, 보세요. 예.
걸으실 때도 괜찮으시네요.
예.
허리 쫙 피시네요.
<laughs> 원장님이 고쳐주셨어요.
아. 허리하고 무릎은 인공관절 하셨고요.
네.
발가락은 엄지발가락 휘, 그 둥그러진 거 똑바로 잡아드린 거죠. 양쪽 발 다 하셨고요.
네,
발가락 휜 게 예쁘게 펴졌네요. 발이.
음.
<laughs> 예.
근데 어머니 얼굴이 밝아지셨어요.
네. 그럼요. <laughs> 그럼요. 다른 세상 같지 마요. 제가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고 이제 아유 내가 이제 또 똑바로 서서 걸어 다닐 때도 있는가 보다. <laughs> 평생 허리 꼬부려서 살, 살 줄 알았는데 진짜 원장님 덕분에 또 여섯 시 내고향 덕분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뭐 감사하단 말을 어떻게 말로 다 표현을 못해요. 돌아가신 이제 남편이 봤으면은 너무 좋아하셨을 건데 그 생각을 하니까 또 <laughs> 주책맞게 결코 눈물이 날라 그래요. 그래. 하늘에서 보고 있겠죠. <laughs>
처음 걸음마를 배우듯 조심스럽지만 고통 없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마냥 신기한 요즘입니다.
무릎 디딜 때 괜찮죠? 예. 예, 굉장히 심했었거든요. 예. 좋습니다. <laughs>
어머니 혹시 따님은 보셨어요?
걔는 못 봤어, 아직.
따님 못 보셨어요?
예, 못 봤어요.
허리 핀 거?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사례해 주신 막내 따님이시죠?
네네.
<laughs> 제가 지금 영주에 어머님한테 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수야, 안녕.
네.
<laughs> 잘 있었어?
<laughs>
어, 엄마 잘 있었어?
<laughs> 어, 어, 엄마 잘 있었다.
음, 어때? 많이 나아졌어?
많이 좋아졌지?
걸으시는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네.
핀 거 푸세요.
와,
<laughs>
와, 많이 좋아졌네요, 진짜. 와, 아, 너무 좋네요. 엄마,
어,
또 보러 갈게.
어.
어, 일 이제 하지 말고, 어, 엄마 꼭 생각하면서 건강하게 잘 살자, 우리.
<laughs> 그래, 그래, 그래서 어, 놀러도 가고. 울지 마.
<laughs> 좋아서.
<laughs>
우리 따님이 아주 훌륭한 효녀였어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다는 말을 말로는 다 표현이 안 되지만 그 말, 그밖에는 할 말이 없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